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주찌입니다. 양포항에 놀러왔습니다. 자, 오늘 또 왜 왔냐? 갑오징어가 드글드글 한다는 소문에 이렇게 또 발빠르게 왔습니다. 자, 빨리빨리 채비해보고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사람이 많은 관계로 좀 속삭이겠습니다. 일단 소리로 갑오징어를 꼬셔보겠습니다. 어여여여여. 어?
예민해.
예민해. 그럼 도망가는 거야, 소리로?
예민해, 예민해.
예민해, 예민해. 예민하면 좀 덜 예민한 내추럴 컬러로. 근데 하기도 전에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 낚시에 미친 자! 레디, 쳐, go! 좋았어. 잘 날아갔고. 수심이 굉장히 얕습니다. 바닥이 다 풀떼기인 거. 걸어 올리면 풀떼기인지 갑오징어인지 모르겠는데. 아, 바닥이다. 벌써 바닥에 걸렸어. 따고, 야야야야, 훌치기라. 아, 벌써 딸입니까? 안 돼. 야, 이 멍충아. 밑걸림은 문제되지 않아. 우와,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이게 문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야야, 뜰채 좀. 어? 이상한 거. 갑자기 비닐 장갑이 웬 말입니까? 갖다 버릴게요. 야, 진짜 바닥. 여보세요? 진짜 바닥. 딴 데로 옮길까? 아, 또 미끌렸. 뭔가 딸려오는데. 아, 오늘 풀튀기와 싸움 나겠는데, 오늘. 찹, 찹, 찹. 조금만 갖다 대도 바닥이야. 아, 밑걸림.
밑걸림이 미스.
헤이그. <laughs> 야, 왜 이러냐? 야, 오늘 막 고요하네. 바람 한 점 없고. 야, 대파리다. 아, 대파리란다. 해파리다.
대파리.
뭐요? 갑오징어 나왔다. 갑오징어 나왔다.
와, 갑이다. 우와. 와. 너무 보고 싶어요. 한 번만 보겠습니다.
소리가.
우와.
야따, 야, 야따, 야.
키로 된다 이거.
암놈이네.
우와, 다리 봐.
와, 따, 야. 사장님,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축하드립니다.
와, 와, 따, 야. 그러네. 그냥. 사장님 잘 봤습니다.
뭐? 뭔데? 뭐 떴는데?
어디 보여요?
보이?
갑오징어 떴는 게 보여요?
저기 보인다고?
어디 보이냐?
아, 비. 사장님, 이 갑오징어는 뭐 해 드세요?
이거요?
네.
이거 숙회 먹지.
숙회? 아, 통찜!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킵. 아.
아, 제 낚시로 잡으려다가 지금 완전 죽 쓰고 있어요.
에. 갑오징어가 왜 떴는지 알았다. 아까 아저씨가 성대를 잡았거든?
얘기하고 있잖아. 조용해라.
성대는 뭐야? 물이 찼잖아. 냉수대가 돌았다는 거야. 오케이?
너무 묵직한데? 아기야, 애가 아기.
아구라.
맞아, 아기다.
아구, 아구. 저. <laughs>
아구 한번 떠주세요. 아구 맞죠? 아구, 아구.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아, 이게. 와다! 아구다.
오는다, 다 나온다.
우와.
우와, 아구다, 아구다.
아구다, 아구다, 아구다. 와.
맛있겠다.
와.
저희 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구, 아구.
야, 오늘, 야, 집에 하자, 이제.
아구, 아구. 됐다, 이제. 철수. <laughs> 와, 여러분, 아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니, 훌치기로 앞에 옆 조사님이 아구 잡았어요. 우와, 아구를 주고 가셨어. 이야, 오늘 아구 수역 됐습니까?
먹을 거야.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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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야. 누가 한 마리만 제발 좀 잡아라.
뭐, 아빠 갈자. 괜찮지?
아, 엄청 큰 조배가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 빨리.
채비 것입니다.
애기 보냈어.
아, 예. 아, 얘야? 아구.
<laughs>
이 머리 볼래?
어?
이거, 이 머리 붙었어.
나방이지 뭐. 벌레가 이게. 나방 갖고 호두갑이고.
그럼 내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
선장님 보고. 아니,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다 쳐다본다. 아, 또 오징어 냄새 완전.
스멜.
아야, 푸떼기야. 또 푸떼기야.
풀떼기야 풀떼기야 디리디리다라.
푸떼기야, 띠리리리라리뚜. 아웃다, 야. <laughs> 물 다 튀긴데. 뒤에 아저씨 주시하고 있어라.
네. 뭐 좀 나옵니까?
아, 뻥 좀만 뜯기고 왔어요.
아, 이동을 할까 싶은데 아구가 마지막 저희의 희망이었습니다. 이제 막 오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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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한 마리 잡아와. 문어 아닙니까, 문어? 점점 무거워지는데. 문어야, 문어야 나오너라. 점점 무거워집니다. 풀떼기 풀떼기. 아, 이런 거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풀떼기는 제자리로. 아까 호래기도 좀 떠당기는데, 아, 맥이 다시 돌아옵니다. 없다는 겁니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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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목을 원래 이거는
아, 진짜 안 나오지요.
알고 있었는데요.
네가 일로 안내했나? 어? 네가 양포 가자 했나?
아니? 블로거들이
나옵시다. 우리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갑오징어가 정말 안 나오고 있지요.
뜬갑오징어만 나요. 뜬갑오징어만. 그래갖고 뜬갑오징어, 뜬거포 말고 뜬갑오징어만 나와갖고 저희가 지금 포인트를 이동할까 말까 고민 중이죠.
뜬금포?
어우, 지금 갑오징어 잡으셨어요 여기서? 맞다, 먹물 많네 여기 지금.
너무 인증샷 많이 날리시네.
아니, 맞다, 야, 먹물.
우와, 먹물 먹물 먹물자국 오주마님. 여기는 양포입니다.
양포입니다.
우리 오늘 갑오징어 통찜 해먹어야 되는데.
아까 조사님 한 마리 준다 그랬는데.
설 걸렸어. 사장님 조심하세요. 걸렸는데 빠졌어. 야야, 뭐가 뜬다 그자? 뜨긴 뜬다. <laughs> 기회인데 기회. 뭔데? 방금 뭔데? 아이가. <laughs> 펄떡이. 오늘 여기서 하다가 그냥 가야 되겠다. 저거 뭔데? 저 위에 거. 갑오징어 뜬 것만 보인단 말이야. 여기는 오늘 갑오징어가 떠서 바닥에는 없어.
사장님, 사장님.
제발, 제발, 제발. 어이, 왔다. 자, 제발. 한 마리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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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너라, 오너라. <laughs> 다른 분이 훌치기로 잡으셨는데 제가 잠시 빌려가지고 앵글을 한번 비춰줍니다. 갑오징어 얼굴은 보고 갑니다. 아! 여러분 너무 귀엽죠? 다시 반납해야 됩니다. 갑오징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갑오징어 살아있네. 우리는 지금 이제 갑오징어 뜨는 거 확인하기. 좋았어. 어디 갔노 오징어야, 갑오징어야, 오너라. 먹물만 튀기고 간 거야. 와, 진짜 사라졌어.
와, 까꿍. 여러분, 갑오징어가 나왔어요. 진짜 큰 갑오징어. 와, 대빵 큽니다. 우와, 장난 아닙니다. 이게 바로 신발짝이라는 겁니까? 내보다 더 커. 내 얼굴보다 더 크진 않겠죠? 우와, 장난 아니에요. 우와, 진짜 커. <gasps> 여러분, 우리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이게 뜬 갑오징어라서 못 잡아요, 우리가. 안녕.
와, 큰 거 잡았네요.
다른 분이 잡으셨어요. 와, 내 얼굴만 합니다. 이거 누구 드려야 되죠? 주인 맞습니까? <laughs> 잘 썼습니다. 자, 여러분, 갑오징어는 지금 뜬 갑오징어라서 그냥 루어로는 못 잡습니다. 그래도 갑오징어 신발짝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대박이군, 대박이야. <laughs> 근데 보시는 게 참 대단하지 않나, 갑오징어를. <laughs> 미끌림입니다, 여러분. 아, 빠졌다. <laughs> 뺐다, 뺐다. <laughs> 여러분, 미끌림이 걸렸을 땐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해야지. <laughs> 잘하노. 맞지? <laughs> 이게 통한다니까. 발목이 약간 아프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갑이 왔어요.
아!
어디? 갑! 갑! <laughs> 아, 잘 보시네요.
우리 해날 테니까는 한잔 바로 오세요.
아, 예. 야, 두 눈 크게 뜨자. 내가 먼저 안 봤어. <gasps> 저기 놔주세요. 내 친구 벌주게. 여자! 우리 거, 우리 거. <laughs> 와, 잡아주셨어. 와, 감사합니다. 나왔습니다. 저희 구독해주신 분이 저희 한 마리 잡아주셨습니다. 야, 아찌야! 대박입니다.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죠?
우리 갑오징어 먹을 수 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갑시다.
한 마리 양이 부족한데. 또 떴나봐, 떴나봐. 바쁘시다, 바쁘시다.
잘 먹겠습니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부럽다.
<laughs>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먹으러 갑니다. 갑오징어 회를 뜨고 계십니다. 저희도 이제 잡아주셨어요.
잡았어요, 얻었어요?
<laughs> 어딨죠?
저희 가가 사가 왔어요. 경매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따로 가가지고 또 먹방을 해야 돼가지고 맛있게 드십시오.
초장 드십시오. 초장.
아니, 아니요. 친구 데리고 올게요.
드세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도 돼. 우리 또 한 마리 더 있다.
여러분, 갓 잡은 갑오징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살이 움찔움찔해요.
응?
와, 달콤할 것 같아.
야, 니랑 짠하겠다.
그래서 이거 짠하라고 하니까 바로 먹고.
한 개만 더 먹어. 네.
내가 잡진 않았는데 손이 막 이래.
나도
짠, 우리 손, 야, 오징어도 못 잡아놓고서 손이 막 손이 꺼지꺼지.
짠. 네.
잡았다. 상인 잡았다. 잠깐만요. 상인 잡았다.
빨리 잡으셨어요.
상인 잡았네요.
우와. 아유.
사모님, 회 번성하세요.
가자, 이제 그만 먹고 가자. 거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내일 바이.
<laughs>
한 마리 주시네요.
와, 감사합니다. 큰 걸 주셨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잘 먹을게요. 엄마 낚시를 잡은 줄 알았어요.